저는 제 남동생이 국가 폭력에 의해서 희생을 당한 누나입니다. 저의 어머니는 동생이 긴급조치로 구속되고 또 5.18 때 이렇게 된 것을 다행히 한 번만 보셨고 한 번은 보시지 못하셨지만, 어머니가 살아계실 때 동생이 긴급조치 9호로 교도소에 살고 있었을 때 제 어머니께서는 단 하루도 밤에 이불을 덮고 주무신 적이 없었습니다. 또 한 번도 식사를 하실 때마다 맛있게 드셔본 적이 없었습니다. 자식을 생각하는 어머니의 마음은 얼마나 깊고 높은지 제가 알 것 같고, 저는 비록 누님이지만 우리 동생이 생각했던 이 세상은 어떤 세상이었을까 늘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동생과 저는 70년대 소위 학생 운동권이라고 불리는 그런 상태에서 운동을 했었습니다. 그러다가 제 동생은 70년대 긴급조치 9호로 교도소에서 살다가 11.6이 나면서 석방이 되었고 80년도에 복학을 했는 전남대학교 복학을 했는데 바로 또 5.18이 일어나면서 동생이 구속되었고 또 그 과정에서 당한 고문의 후유증으로 이 세상을 동생은 먼저 떠났습니다. 그래서 저는 누나로서 또 이 대한민국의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어떻게 동생의 뜻과 또 대한민국의 정말 국민들이 바라는 정말 진정한 우리 대한민국의 정의랄지 민주주의 이런 것들이 실현될 수 있을까 생각하면서 동생의 몫까지 하자 그런 마음으로 살아왔습니다. 그래서 80년대에도 거리에서 그때 계엄군과 맞서서 싸웠었고 그 후로도 저의 삶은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제가 5월 어머니집이라고 하는 곳에 이제 관장으로 있습니다. 그래서 그동안은 5.18과 동생 이런 것들을 생각했는데 최근 들어서 5.18에 대한 시민들의 어떤 바라보는 시선들이 곱지 않다는 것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생각해 봤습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바라는 것은 5.18 어떤 희생자들이 우리가 기득권을 가졌다면 조금이라도 가졌겠죠. 그래서 그 기득권을 우리도 이제 40년이 돼가는 5.18이기 때문에 내려놓고, 우리 5.18은 실패한 5.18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하지만 성공한 5.18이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그 성공한 5.18이라고 말할 때는 그 뒤에 많은 시민들이 함께 했었다는 것을 저희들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5.18의 어떤 그 영광과 어떤 비난과 이런 모든 것들을 우리 시민들과 함께 해야 되겠다. 그런 마음이 제 마음속에 자리 잡았기 때문에 저는 최근에 5.18 제가 어머니집, 5월 어머니집 일을 맡으면서 지역사회와 또 우리 시민들과 소통하고 함께 해야 되겠다 이런 마음으로 그에 맞는 프로그램들을 제가 발굴하고 또 함께 하고자 합니다. 그렇지만 아직도 우리 사회에는 5.18 때 희생되었고 우리들이 싸웠던 그런 것들 때문에 조금이라도 나아졌으면 좋으련만은 아직도 우리가 5.18 이전에 우리 대한민국은 그 이전으로 후퇴하고 있는 것 같고 조금 더 나아졌다는 생각이 들지 않기 때문에 마음이 굉장히 답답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 세월호 가족, 또 백남기 선생님의 가족들, 또 우리 그 할머니들의 어떤 가족들을 보면서 제 마음이 정말 아프고 이분들이 느끼는 고통이 제 가슴 속에도 다시 와닿습니다. 그래서 저희 동생이랄지 그 대한민국의 어떤 민주주의를 위해서 인권을 위해서 싸웠던 많은 분들은 먼저 가셨지만 그 뜻은 저희들이 계승해서 그 정신을 이어받아서 정말 다시는 이 땅에 국가폭력으로 희생당하는 일이 없기를 소망하면서 그날이 올 때까지 저희들이 최선을 다하고 또 저희들 이번에 촛불로 인해서 정말 비극적인 어떻게 보면 일이지만 한편 그 촛불로 우리 국민이 하나 될 수 있다는 어떤 희망도 보았습니다. 우리들의 지난해 소망이었다고 하면 2017년 새해에는 우리들의 소망이 이루어지는 한 해가 되기를 바라면서 이 자리를 마련해 주신 우리 종교단체 또 풍경소리 많은 분들께 감사를 드리고 이 자리에 오신 모든 분들 새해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